지금 종근으로 심은 게 아니고 뇌두로 심어서 최대한 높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성형해 놓은 상태거든요.
네.
흙을 대충 해보면 60cm 정도.
네, 대표님, 오늘은 어떤 걸 설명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종근을 심어서 싹이 난 상태.
네네. 네.
이거는
네, 지난번에 이제 심었는데 이제 나오네.
지금 종근으로 심은 게 아니고 뇌두로 심어서 뇌두를 쪼개 가지고 심었던 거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예, 그때, 아, 뇌두가 빨리 나네요.
이것들은 싹이 빨리 납니다. 빨리 나서 이것들은 지금 싹이 거의 난 상태고,
예, 예, 예. 아, 확실히 뇌두가 좀 빠르네요.
예, 훨씬 빠르죠.
예.
뇌두는 싹이 날 준비를 미리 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처만 치유가 되면, 잘랐던 부분에 상처만 치유가 되고 나면 싹을 올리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은 아주 예쁘게 잘 나고 있거든요.
아, 네. 예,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종근으로 뿌리로 심은 것들은 아직 싹이 여기 자세히 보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예. 여기 나오고. 그렇죠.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한 보름 정도 더 있어야 이렇게 올라올 거거든요.
네, 보름 넉넉 잡고 5월 초 정도 돼야 이 모종이 좀 이제 만들어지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네.
이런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이제 모종이 이제 이렇게 자랐다 이랬을 때 이제 이거를 옮겨 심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죠? 두둑을 최대한 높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성형해 놓은 상태거든요.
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모종을 이제 옮겨 심는 거죠.
네. 네.
이 단삼 그 원물 수확할 때 이제 그 캤을 때, 지금은 이렇게 어리지만은 수확할 시기가 되면 뿌리가 이렇게 이제 길고 풍성해지기 때문에 최대한 이 두둑을 크고 높게 하는 게 유리합니다.
예. 네. 네. 그렇죠. 예. 네. 높게. 예. 뿌리가 많이 나오니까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심으실 때는 홈을 적당히 파시고,
네.
이거를 이 뿌리들이 상하지 않게 이 상태로 요대로 그냥 이렇게 묻어 주시고 흙을 묻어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간격은 이 원물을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풍성하게 커지기 때문에 한 이 정도로 차지하겠죠.
네. 그렇죠. 한 30cm 정도?
그러면 이 정도 묻어줘야 옆에 것도 이리 오니까.
예, 예.
그러면 요게 대충 해보면 60cm 정도 됩니다.
아, 60cm 간격이요?
예.
네. 그럼 저쪽에다가 이렇게 심고 60cm 정도.
그래 60cm 간격으로,
예. 일단 중요한 거는 뚝을 좀 높게 쌓는 게 중요하고 간격을 좀 넓게 하는 게 중요하네요.
예, 예, 넓게 하셔야 원물 뿌리를 안전하게 캘 수가 있죠.
예, 네.
안 그러면 이렇게 서로 엉켜버리면 다 부러지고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주고, 이렇게,
네, 예. 네, 네. 아, 예, 그렇죠. 충분히 하고. 높이하고 이거 항상 똑같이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하는 거네요. 더 깊게 심을 필요 없고요.
예, 예, 더 깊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한 60cm 간격으로.
이렇게
네.
60cm 간격으로 하다 보면 이제 60cm 어느 정도 하면 되겠다 하는 게 보이죠.
예, 예, 예.
<laughs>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 주시고,
네. 보통 이게 저도 작년에 키워봤는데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 가지고 위에다 멀칭을 하고 이렇게 이제 심던데요.
예, 지금은 멀칭을 안 한 상태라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비닐 멀칭을 하셔야 풀 잡초도 안 나게 방지하고 또 보습도 되고 그렇게 이제 하시는데, 비닐 멀칭을 하실 때는 여기만 하시지 마시고, 보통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여기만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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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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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뚝만 이렇게.
예. 그런데 좀 넓은 걸 사서 완전 이쪽까지
네. 네. 밭 고랑까지 옆에, 예.
예, 겹치게, 예, 이렇게 하시는 게 나중에 풀 관리에 유리합니다.
겹치게. 네. 그렇죠. 예, 풀 관리. 일이 많이 가죠. <laughs> 풀 관리가.
예. 안 그러면 여기는 나중에 풀이 만큼 자라거든요.
네, 예.
그러면 그게 그 풀 뽑아내려 그러면 그게 엄청 힘들기 때문에, 예, 미리 이제 넓은 비닐 가지고 이렇게, 예, 하시고, 안 그러면 좁은 비닐 가지고 했으면 중간에 또 이런
그렇죠. 네, 일도 많아지고요. 네, 넓게. 네, 네. 네, 예. 아, 부직포, 예.
부직포로 또 풀을 안 나게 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러면 일이 많아지잖아요.
부직포를 또 깔아주고. 네, 네. 네, 예, 예.
그죠?
그러니까 넓게 해서 겹치게 해가지고,
예, 넓은 비닐을 서로 겹치게 만드시는 게 아마 조금 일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죠.
네. 예, 예. 농사지었던 땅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는데, 그 농사지었던 땅을 어떻게 이제 골라야 되는 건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그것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다 수확을 하고 난 밭이 이제 이렇게 이제 어지럽게 돼가 있는 이런 상태에서,
예. 이런 밭작물 키우신 분들도 이렇게 다 수확 끝난 다음에, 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제 관리기로 로타리를 칩니다.
네. 예. 네.
로타리로 치면 이게 전부 다 평탄하게 되거든요.
네네네.
평탄한 상태에서 유박거름을 뿌리죠.
아, 길게 평편하게 이제 해놓은 상태에서,
예, 평탄 작업을 한 상태에서 유박을 뿌리는 거죠.
예, 유박이요. 네.
그리고 반드시 유기농 자재로 이제 그 인정을 받은, 예, 유박을 사용하시고요.
유기농업자재. 예. 유박을 사용하시고.
예, 이거를 여기 보시면
네.
12량이 있는데 단삼에 대해서는 없어요.
예, 탄산영양도.
그러면 없으면 이거는 뿌리 작물이니까 비슷한 뿌리 작물 쪽으로 하면 8포에서 16포로 사용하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300평짜리거든요.
네, 예. 네. 네. 네, 예, 예. 300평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네.
300평의 기준인데 이거를 이것보다
네.
한 배 반에서 2배
네.
기비로 주고 나면 나중에 추비, 여름에 이제 추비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추비. 아, 네네.
추가로 이제 비료 더 주는 거를 이제 추비라 그러는데, 추비를 할 필요가 없이 처음부터 기비를 좀 많이 하는 겁니다.
추비, 예, 네. 아, 네.
예, 그렇게 해서 골고루 이제 펼쳐 주시고, 그러고 다시 로타리를 칩니다.
그렇죠. 네. 네. 아, 네.
유박과 이제 흙을 섞어 주는 거죠.
예, 예.
섞기 위해서 섞여야 이게 이제 미생물이 이제 예, 부숙을 시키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러고 또 이렇게 말라가 있으면 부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물을 뿌려줍니다.
네. 아, 네. 물을 계속 뿌려주면서,
예, 물을 뿌려주고 이렇게 로타리를 쳐준 상태로 이제 이렇게 계속 마르면 물을 뿌려주고 마르면 뿌려주고 하면 이게 이렇게 부숙이 되면 이렇게 가루가 되거든요.
네. 음, 네, 예. 예, 유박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예.
예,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게 이제 거름으로 이제 써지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은 아직 이 부숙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덩어리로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부숙을 하는 이제 그 기간이 그 권장 기간은 그 2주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 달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아, 한 달 전에 미리 작업을 해놓고 심으셔야 된다, 이거죠.
예. 이 상태가 이제
예. 네.
종근을 심어 놓고 싹이 나기 전에 한 달 전부터 이 작업을 해야죠.
네, 네. 네. 아, 네. 됐네요.
그렇게 해놔 놓고 나면 또 이거를 갈아야죠.
네.
다시 또 어느 정도 부숙이 되고 나면 싹 갈고 이제 이랑을 만들어야죠.
네. 갈고, 네. 이걸 만들어 놓고,
이랑 만드는 작업도 하고 또
예. 멀칭을 하고,
멀칭 작업까지 다 끝내 놓은 상태에서 모종을 이제 옮겨다 심는 겁니다.
예, 예. 갔다가, 예, 예. 예. 아, 5월 초 정도에, 5월 초 정도에 정식을 이제 하면 되겠네요.
5월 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조금 뭐 몇 포기, 뭐 한 1, 20포기 하고 그러시는 분들은 굳이 꼭 이 일정에 안 맞추셔도 그냥 드시는 데는 뭐 상관이 없으니까 뭐 6월 달까지도 모종을 옮겨 심는 작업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아, 네. 예. 그러면 그 일반인들 하실 때는 이제 그 유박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되는 건가요? 땅에다가?
많이 안 주면 뿌리 비대가 조금 부실해지겠죠.
아, 땅, 예, 예, 예.
어느 정도는 그름이 있어야
음, 네,
그냥 그 식물이 그냥 살아 있는 거하고 그 사람이 이제 섭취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비대가 되고 한 그런 상태는 상황이 다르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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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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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예, 살아 있기는 살아 있으되 이게 상품으로서 이렇게 안 그러면 또 사람이 섭취하기 위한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는 거름이 필요하죠.
네, 예, 예. 네. 다음 달 5월 달 정도 와서 다시 어떻게 또 심었는지 한번 좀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예. 예, 그때는 오시면 이게 아마 제가 다 이랑 다 만들고 아마 멀칭까지 다 해놓은 상태이지 싶습니다, 아마도.
예. 예, 예. 네. 예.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